나 이제 할 줄 알아. 피자 박스.
택배 든 새끼 본다. 수익나 택배 들었고.
응.
못 잡는데요, 못 잡는데요, 살려줘.
됐다. 뭐야? 어?
얘 뛰다가 죽었습니다.
개새끼야, 니가 왜 죽였잖아 이씨.
얘 뛰다가 죽었습니다.
응, 됐어. 그래서 쓸모없는 인류들 다 죽여 그냥. 만득이 택배 넣어. 택배 넣어, 택배 넣어. 수익나 일로와. 택배 넣어.
너 어떻게 너
싸우길래 죽였어. 택배 주워, 택배 주워. 너 싸우면 택배 안 주워.
에.
택배 주워, 출발.
여기가
멋사 수닝 택배.
빼.
위치에 맞춰서 넣어서, 위치에 맞춰서.
중력이가 죽였어?
나 잡았어. 악어형 총 줄게. 박리타가 너구리를 썰길래 뛰다가 죽이길래 너구리도 수상해서 죽였어. 악어씨 총 줄게. 써.
있잖아, 한 발밖에 없네.
이 씨발 한 발이 얼만데.
택배 3개째.
저도. 좋아요, 좋아요. 나에서. 아니 이거 마피아 누구야? 마피아가 못해서 그래. 마피아가.
했는데 그런 미션에 20이 돼서 그래요. 4개를 늘릴게요.
너구리라고.
너구리야? 아 마피아가 죽어서 그래. 마피아가 너무 빨리 죽었어.
누군데?
뭐야, 마피아 누구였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아직 한 명이 괜찮아. 의심할
아 그냥 찔렀는데 네가 스태미너 사했잖아. 한 번 찔렀는데.
아 스태미나로 죽었어 나?
미친년.
지가 마피아인지 몰랐나 본데?
아니 갑자기 중력이가 씨발 나 죽이길래 이 병신은 뭐지 하면서 뒤져.
마피아 아니야?
마피아 누구였어?
몰라.
마피아였나봐.
언제 떠? 직업이?
시작할 때 떠. 그리고 오른쪽에도 떠 있어.
오른쪽 위에.
아 둘 다 내가 볼 때 너불 리타 중 한 명이 죽은 것 같아. 그러면.
나 아니라니까. 나는 몇 판을 했는데.
그럼 박리타인가 보네.
리타의 확률이 높아.
다시 해보자. 나 하고 싶어. 요요랑.
빨리 해.
요요랑.
너 빨리 해. 너 존나 느려.
요요 오라 요요.
요요 오라 해.
시작해 시작해. 그 다음 오라 해.
뭐야 바로 왔는데?
뭐야 왔네?
칼같이 왔네.
쟤 기다리고 있었네.
개빨라.
아가 괘씸한데 그냥 빼면 안 돼?
야 준비돼 있네. 야 준비돼 있는.
와 졸라 빠르네. 와.
너
아니 이런 마피아 2명 해야 되지 않음? 8명인데?
네, 마피아 2명입니다.
네.
두 명 해야지.
아 씨발 또 직원이네. 아.
아니 나는 이 게임 하면서 무기를 들어본 적이
환기를 해요 환기를.
너 왜 실수하고 왔어?
죄송해요. 다시 가서 누를게요.
너 N 누르고 왔어. 너 N 누르고 왔어.
뭐야, 수상했어? 수상했어?
마피아.
아니요 저 yes 눌렀어요. 근데 이거
자, 자결해.
내놔.
<laughs>
야야, 쏠란다, 쏠란다. 내놔, 내 거야.
아니야.
자결하던가 내놔.
이거 어떻게 버려요? 어, 됐다.
너 레스토랑 가서 다시 눌러.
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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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
환기 어디야?
환기 거의 끝났어. 환기.
숨겼어.
어, 뭐야?
빨파 누가 숨겼어.
어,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야야야, 총 숨긴다, 숨긴다, 숨긴다. 아, 씨발.
죽였어 얘가.
예?
야, 내가 사람 죽인 애 죽였어.
인민준 씨 밥 드십니까?
안 바쁜다.
이게 씨발 우리가 죽어야 돼?
너는 죽을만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지 아니지, 수상해서 때렸는데 우리가 죽은 거라니까?
네가 빨판 숨긴 거 아니야?
내가 안 숨겼어. 요요가 숨겼어.
요요 주워가는 거였어. 숨긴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아까 뒤에서부터 빨파 빨파 들고 다니다가 졌다 버린 거야.
아, 그래?
어.
잘 죽였네.
못 죽였어. 우리가 죽었어.
이거 내가 할게.
와, 김동민 개새끼.
<laughs>
야.
야. 깼어.
응? 이거? 깼다고? 무슨?
이 둘인가 보네.
여기?
그 다음에 위, 살짝 위.
위.
요요 일부러 못하는 척 존나 해.
위, 위.
야, 박리타 멋사다.
위.
요요 못하는 척 존나 해. 저거 impostor야.
아니야 아니야, 박리타 멋사인 듯?
이발 이거 때린다. 멋사 때린다, 멋사가 때린다, 멋사 때린다. 멋사 죽여, 멋사 죽여, 멋사 죽여. 멋사 죽여, 멋사 죽여.
죽였어요, 죽였어요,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nice, nice, nice.
<laughs> 병신.
그냥 못하는 거야.
병신. <laughs> 멋사 존나 웃긴 병신. 먼저 찌르고 지냐?
아래, 아래.
박리타 공격하는 법 모르는 것 같은데?
아, 박리타 어디
개레전드 좌클릭 까먹은 거 아님?
파파.
종신아 빨리 와서.
뭐하노 씨발, 물고기 쳐죽고 있노. <laughs>
생선 뽑지 말고 가서 저거 하라고, 마지막이라고.
아유 씨발.
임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니까 수익은 순수 폐급이네. 입에 뭐 쳐넣고.
언니, 너 도라이버가 자꾸 사라져.
나 없어.
던지니까.
아니, 도라이버 왜 자꾸 사라져?
아, 이게 들고 있는 채로 Q 누르면 버려지거든.
안 눌렀는데.
박리타. 야, 근데 전력 공급 실패해서 끝날 것 같은데?
아니.
와, 개레전드 개레전드. 박리타씨 공격기 좌클릭이에 공격기 좌클릭. 씨발 우클릭으로 좌클릭이 아니라.
아니 도라이버가 없어졌어.
멋사가 저거 하고 있었구나.
아니 도라이버가 아니라 그냥 가서 퓨즈 모으면 이기는 건데 그걸 왜 병신아, 그거 왜 얘 이야기하더라 이 새끼.
인권! 인권!
이 씨발
인권 구해! 아 씨발 없냐? 아 없다! 야야 무기 없어? 안해? 씨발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빨리.
밀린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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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열어줘.
니가 열어 좀. 일할 땐.
뭐야, 왜? 아, 나 일 맞아. 나 진짜 일하는 사람이라고, 개새끼야.
너 사람이야?
나 일하는 사람이라고, 씨발. 택배 놓고 왔어.
중력이.
아니, 택배 놓고 왔다고. 아, 확인하고 죽여, 진짜. 아, 요야, 나 진짜 안 죽이겠잖아. 우리 택배 놓고 하자. 아, 진짜. 스캐너 전력 공급.
의심, 중력이 의심, 중력이 의심.
아, 왜? 아, 왜? 아, 왜? 아, 씨발. 아, 스캐너 하러 가자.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스캐너해, 그럼 스캐너해. 위에? 어? 뭐야? 위에, 좀 더 위에?
저거 병신. 냅둬.
좀 더 위에, 좀 더 위에, 좀 더 위에. 머사 자극하지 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aughs> 오른쪽, 오른쪽.
병신.
오른쪽, 좀 더, 좀 더, 좀 더 오른쪽, 좀 더. <laughs> 개새끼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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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병신 냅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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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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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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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야, 멋사가! 야, 멋사가! 야, 뭐 없냐? 야, 나도 줘봐.
네, 형 이거 써?
어. 씨발놈들. 전력, 전력, 전력. 오케이.
멋사 뭔데?
유유유유유유유유.
멋사 그냥 존나 쳐맞았는데 뭐야?
저 알고 있었는데.
너 만점! 너 만점!
예.
인권을 구하러 떠나요. 아, 씨발, 내놔. 내놔.
예?
내가 먼저 봤잖아.
제가 먼저 집었잖아.
너 마피아지? 너 아까까지만 아니랬는데 너 마피아지? 내가 먼저 줄게. 자.
저도 인권 챙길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아니야, 내가 너 지켜줄게.
오케이.
좋아. 자, 택배 가자.
네.
너 반란 자면 안 된다, 이거.
네.
대신 너가 원하는 사람도 달아줄게. 어디야, 택배?
저 앞에 멋사놈.
오케이, 오케이. 멋사놈, 오케이.
멋사놈, 멋사놈.
뭐 이 새끼야?
내가 달아줬어. 자, 택배 넣자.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다음 가자. 일하러 가자. 택배 없나 본데? 없다, 없다. 어?
네.
사람 죽여놓고 왜?
아니, 악어씨, 요요씨가 멋사 죽여달라 했어. 난 어쩔 수 없었어.
어? 너
요요가 먼저 악어 죽여달, 아, 저 멋사 죽. 덕시 지당하신 선택이십니다, 아광님. 아광님 여기 있습니다. 저 그 거역한 반란자들 무기입니다. 쓰시지요.
야, 요요가 멋사 죽였어. 그래서 내가 죽여버렸어.
이 쓰잘데기 없는 놈!
근데 요요랑 중력이랑 같이 다니더라고.
제가 칼을 먼저 받았습니다. 제가 칼을 받아서 악어씨에게 드렸습니다. 전 인권이 없어요. 저 반란자도 아무 쓸데기 없습니다.
그래? 근데 요요가 왜 너한테 칼을 줬지?
제가 달라고 협박했어요.
협박을 했다고 마피아한테?
아니, 악어씨, 이렇게 못 믿겠으면 그냥 저도 다루셔도 됩니다. 저 죽겠습니다. 저 5분 동안 구경하고 있겠습니다. 죽이십시오.
너 처세가 좋다?
예예, 아광님. 칼 들고 다 써시지요. 마음에 안 드는 놈들. 이거 씨발 혼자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야, 씨발, 이거 혼자서도 가능하지 않을까?
가능은 할걸 이거?
야, 그거 알려주라 해라.
좀
아, 왜? 아, 씨발, 이 새끼 둘이었구나?
중력.
<laughs>
왜?
아이고, 난리가 나왔다, 씨발.
이거 구라고, 이거 구라고.
지랄났네.
진짜 뒤져버리네 이 새끼.
아, 아니, 악어씨 인권 다 들고 있었잖아. 너가 총이랑 칼이랑.
존나 아프네 진짜.
왜 그러세요?
<laughs> 어, 뭐야, 이 새끼는 또 왜 지 혼자 뒤져, 병신.
아니 씨발 방송이니까 드립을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씨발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죽여?
존나 살아. 존나 살아. 존나.
아 근데 같이 진짜
린민준이 산다.
존나.
야, 무빙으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드라이버 좆됐어. 씨발 나밖에 안 남았어.
미션 진짜 열심히 하신다.
존나 웃겨. 이 새끼 AI야?
드라이버만 두 개. 좆됐어. 환기 3개, 전력 한 개, 스캐너 좆됐어. 스캐너 혼자 못
왔다. 어땠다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는 인권이 없어. 무기가 없거든, 씨발. 어? 어? 인권이다, 갑자기. 어?
씨발. 중력!
빨간색 필요해. 빨간색.
뭔 빨강색? 어디? 거기 의무실 안에도 봤어? 저기 안에 있어.
못 봤어.
네 죽음이.
아이씨.
환기. 요 너지? 나 너 믿어도 되냐?
빨파 찾아야 돼?
네. 저 이번엔 진짜.
이번에 진짜? 오케이. 자, 가운데서.
네.
가운데 쓰라고.
네, 아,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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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좀 크게 돌아봐. 오른쪽 위로 한참 가, 한참.
한참.
한참 가, 오른쪽.
오른쪽.
저쪽 방향을 보라고. 여기 요 방향을.
아, 오케이. 아.
야, 스캐너 거의 다 끝냈어.
어? 여기 아닌데?
둘이 왜 계속 다니냐 같이?
이거 미친년.
여기 초록방에 환기. 뭐야?
어 씨발, 어 씨발. 아! <laughs> 같이 죽었다. 됐어, 이러면 이겼어. 이러면 스캐너 혼자 다 못해. 스캐너 혼자 해봐, 씨발.
야, 나 혼자 남았어?
<laughs> 너 좆된 거야. <laughs> 씨발, 어떻게 할 건데.
오. 오.
절대 안 돼 이거.
아, 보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다, 한다, 한다. 살자.
답답해 뒤진다 지금.
아 씨발 왜 다 뒤진 거야?
아니.
저 혼자 어떻게 하라고?
씨발 고통이다 저건 혼자 나오면.